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공간력입니다. 쉽게 말해서 공간의 힘인데요. 실제 공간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인터넷 공간을 위시해서 모바일 공간, 이 가상 공간이 등장하면서 어느덧 실제 공간이 위축되는, 그래서 특히 상공간의 경우를 보면 소매의 죽음, 이런 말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아마존이라는 인터넷 기업이 정말 폭발적으로 확장하면서 전통적이었던 소매 기업들이 문을 닫기 시작했지요. 특히 코로나 기간 동안 소위 언택트 트렌드가 너무나 빨리 확산되면서 이러다가는 실제 공간은 전부 없어지는 것 또는 힘을 잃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들을 했는데요. 그렇지 않다. 코로나 기간에도 멋진 공간, 가보고 싶은 공간에는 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되는 엔데믹 시대를 맞아서 공간들은 어떤 힘을 가져야 할까 하는 것들을 집중적으로 조명한 키워드입니다. 먼저 공간이 가지고 있는 인력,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힘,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좀 했는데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하면 질량이 크던지, 그러니까 아주 빅 박스 전략이라고 하죠. 아주 큰 규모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소비자 가까이 가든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연계력이라고 해서 온라인이나 가상 공간에서 쓰이던 논리들을 실제 공간에서 활용함으로써 효율을 높여주는 것이죠. 미국의 슈퍼마켓들은 아주 큰데요. 그 안에 자기가 오늘 사야 되는 쇼핑 리스트를 입력을 시켜 놓으면 그 안에서 내비게이션을 짜준대요. 어떤 동선으로 돌면 제일 효율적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물건 찾아 헤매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 공간의 힘을 확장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소비자에게 좋은 경험을 주는 것입니다. 요새 상공간에 반드시 식음 공간이라고 하죠. 맛집이나 카페들이 함께 가는 이유는 이건 온라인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새로운 경험들을 실제 공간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2023년 경기도 나쁘고 아직도 그 코로나의 여파가 지속될 확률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고 참신하고 또 소비자에게 즐거운 경험을 주는 공간은 굉장한 인력으로 주변의 소비자들을 다 끌어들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바로 공간력 키워드입니다.